네, 저평가된 종목을 찾아드리는 시간이죠. 바로 작전 리포트입니다. 오늘도 MTNW 허반석 어드바이저와 힘차게 시작해 볼게요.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종목을 보기 전에 시장에 대해서 좀 여쭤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코스피랑 코스닥이 지금 20%가 넘게 쭉 빠졌는데 지금 약간 뭐 저평가 구간이다라는 얘기는 있어요. 하지만 바닥까지 왔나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해요.
네.
그래서 국내 좀 value를 분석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은데.
이제 조금 더 크게 본다면 코로나 팬데믹이 있었던 시절부터 상승이 나왔고요.
네.
상승 이후에 현재 50%까지 되돌림이 좀 나온 상황입니다. 여기서 이제 추가적으로 낙폭이 나오느냐, 그래서 코로나 팬데믹 수준까지 주가가 하락할 것인가에 대해서는 이제 우려가 실제가 되는지 안 되는지에 대한 판단을 7월 FOMC 회의를 기점으로 좀 해볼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원자재 가격이 일시적으로인지 아니면 추세적으로인지 하락이 나올지에 대해서 이제 좀 판가름을 해볼 필요가 이번 주 다음 주 좀 예의주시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자재 가격에 대한 추가 하락이 나온다면 천연가스 하락 나왔고요. 밀 선물 가격 하락 나왔고요. WTI도 일부 하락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추가 하락, 추세적 하락이 나와준다고만 한다면 인플레이션에 대한 압력도 조금 더 둔화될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관심을 이번 주 다음 주 조금 더 관심 있게 보셔야 된다라는 말씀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 코스피, 우리 시장의 PBR, PER 저평가다라는 이야기가 좀 나오고 있는데요. PBR, 결국 Book Value Ratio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보시면요. IMF 당시에 PBR이 0.42배, IT 버블, 닷컴 버블 시절에 PBR이 0.69배, 그리고 금융위기 시절에 0.83배, 그리고 코로나 팬데믹 때 아래로 뾰족하게 내려왔을 때가 0.68배 수준이었습니다. V자 반등이 0.68배 수준에서 좀 나왔었는데요. 지금 우리 시장은 0.98배, 0.96배 수준에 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PBR도 1배를 하회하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위기가 경기 침체가 실제가 된다라고 한다면 0.9배를 뚫고 내려가야 될 텐데 그 구간에 대한 판단은 7월 FOMC 회의가 나오는 지점 그때쯤 해보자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PER 같은 경우에는 6월 17일 종가 기준으로 10.63배 정도였는데 전일 하락 때문에 한 9배 미만, 8.9배 정도가 집계가 되고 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시절의 PER은 12.09배 수준이었으니까요. 10배를 하회하고 있는 PER 밴드, 이것도 저평가 구간에 돌입을 했다라고 좀 확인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Valuation 측면으로 본다면 우리 시장 저평가다, 매수해야 된다, 역사적 저점이다 라는 이야기로 매수를 부추기는 의견도 있지만 앞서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경기 침체, 경기 둔화에 대한 우려가 지금은 우려지만 이것이 실제가 될 수 있지는 않을까 하는 염려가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 관망세, 그리고 손이 잘 나가지 않는 흐름들 또는 현금 비중이 부족해서 라는 여러 가지 요인에 의해서 매수가 적극적으로 들어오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누구에게 매수를 좀 기대해 볼 수 있을까에 대해 포인트를 맞춰본다면 외국인들의 유입이 있어야 된다라고 좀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즉각적인 증시의 회복이라고 좀 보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작전 리포트를 시작을 할 때도 시간의 게임보다는 가격의 게임으로 보셔야 됩니다라는 말씀을 드렸듯이 지금은 저평가 매력도가 있다라고 한다면 그 구간에서 차분히 담아가는 전략, 내가 조금 물리더라도 담을 수 있는 위치가 valuation상 지금 현재 저평가 국면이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모든 곳에는 중력이 작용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 기업의 이익 체력에 맞춰서, 그 기업의 펀더멘털에 맞춰서 주가는 회복할 수도 있다라는 말씀 꼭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한없이 떨어지는 주가도 없고요. 한없이 오르는 주가도 없습니다. 원자재 가격 말씀드릴 때 이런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가격의 결정은 수요에 의해서, 공급에 의해서 결정이 될 텐데 현재는 가격의 결정이 자연스러운 소비 수요 플러스 투자 수요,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 투기 수요에 의해서 가격이 좀 overshooting이 나오지 않았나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천연가스, WTI 국제선물, 그리고 밀 가격까지도 어마어마한 하락을 이제 막 보이고 있고 보이지는 않을까라고 하고 있는 수순입니다. 그 부분 꼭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신용잔고 반대매매 어마어마하게 쏟아졌습니다. 17일 기준으로 코스피는 1,678억 원, 코스닥은 1,611억 원 감소를 보이면서 신용잔고에 있어서는 연중 최저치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도 주가가 좀 빠졌기 때문에 이제 금융투자협회에서 발표되는 이 신용잔고 반대매매 수치가 오늘 장 마감 이후에 발표가 된다면 연중 최저치를 한 번 더 경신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valuation의 저평가, 신용잔고와 반대매매 모두 다 반등을 위한 시그널을 하나하나 충족해 나가고 있는 상황인데요. 외국인들의 수급이 유입돼야 되는데 언제쯤 외국인들이 들어올 것인가, 이 부분 끝으로 좀 살펴보고자 합니다. 코스피 기준으로 글로벌 금융위기 여파가 이어졌던 2009년 당시에 외국인들의 보유 비중은 30.82%였습니다. 6월 17일 기준으로 30.83%, 우리 시장에서 외국인들의 비중이 최저점까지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전체 거래소와 코스닥 모두 다 합산했을 때 외국인 보유 비중이 27.44%까지 내려왔습니다. 이는 09년도 3월 이후 13년 만에 최저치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외국인들이 바스켓을 대부분 비웠다. 시장에서는 외국인들이 앞으로 우리 시장 더 팔 것이다. 더 매물을 쏟아낼 것이다. 국민연금도 매도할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나오지만 사실 바스켓을 비울 만큼 많이 비워놓은 상황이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반대로 지금까지 외국인들이 어마어마하게 매도를 쏟아냈습니다. 그것이 CFD 계좌가 터지면서 반대 매매가 나왔다라는 것까지도 포함을 했을 때 외국인들의 보유 비중은 사실 수치상 연중 최저치를 기록을 하고 있으니까 그러면 앞으로 외국인들이 매수를 할 때 어떤 종목들을 살 것인가? 바스켓을 비웠으니 바스켓을 담을 차례. 외국인들이 어딘가에 누울 텐데 발을 뻗을 텐데 어디서 그 발을 뻗을 것인가? 저는 지금 외국인들이 누울 자리를 좀 탐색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6월 1일부터 20일까지 코스피, 코스닥 업종별 누적 순매수를 좀 보면요. 코스피는 음식료, 의약품, 전기가스, 유통, 보험 관련 쪽에서 순매수가 기록되고 있고요. 코스닥에서는 컨텐츠, 금속, 비금속, 통신장비, 유통, 종이, 목재 쪽에서 순매수를 좀 보이고 있습니다. 지극히 제한적인 매수입니다. 전 업종 중에서 6개 정도 업종에서 순매수를 코스피, 코스닥 각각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추세가, 이 순매수 추이가 앞으로도 지속되는가를 유심 있게 좀 보신다면 앞으로 주도주를 탐색하실 때에 아, 이 정도 섹터에서 주도주가 나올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제 콜옵션 매수 옵션 거래소에서 있었고요. 그리고 선물 시장이 장중 6천억까지 매도를 하다가 장 막판 591억 원까지 환매수를 하면서 선물이 급격하게 매수로 돌아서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시장에서 선물은 매수 출발을 했습니다. 이런 것들을 볼 때에 외국인들이 우리 시장을 아예 등지고 떠나느냐, 그렇지 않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소비 수요와 투자 수요의 원자재 가격이 이번 주 다음 주까지 추세적 하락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오히려 우리 시장에 외국인들이 누울 자리를 우리도 같이 좀 보시고요. 꼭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은 외국인들이 바라는 대로 물량을 내어줄 자리는 아니고요. 외국인들이 지금 투자를 어떻게 하고 있는가, 외국인들이 어디를 보고 있는가, 이 부분들 보시면서 외국인들이 하는 대로 우리도 투자를 좀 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말씀 현 국면에서 꼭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이렇게 시장 분석까지 들어봤고 다음에 저희 2세트에 한번 나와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저희와 한번 시장 이야기 같이 해보면 <laughs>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또 오늘 이렇게 저평가된 종목을 찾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날일 것 같은데 오늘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사진이 자꾸 눈에 띄는데 일단 제목 먼저 보겠습니다. 한국의 Foxcon 글로벌 EMS로 도약 힌트입니다. 종합 메탈 플랫폼 전문 기업이고요. 두 번째, 통신장비 ESS, 반도체, 모바일, 자동차 부품을 제조하고 있는 그런 업체고요. 마지막으로 고객사가 다변화되고 있고 공정을 내재화하고 있어서 수익성이 올라가고 있는 그런 기업인데 사진이 조금 <laughs> 뭔가요, 힌트가?
여장을 하고 계시는 이서진 씨라고 좀 보이는데요. 아마도 넌센스 퀴즈를 내듯이 사진을 좀 넣으신 것 같고요.
네. 넌센스요? 네.
기업의 대표적인 수식어구는 한국의 Foxcon이다. 엄청난 제조회사죠. 그리고 글로벌 EMS다라고 한다면 전자제품 OEM 기업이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뭐 통신 장비로 시작을 해서 반도체 자동차 부품까지도 생산을 하고 있는 기업인데 이 서진 씨에서 힌트를 좀 찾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서진시스템.
정답입니다.
네, 이 종목을 왜 가져오셨는지 이유랑 매력도까지 한 번에 들어볼게요.
네, 시간 관계상 포인트를 빠르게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루미늄을 가지고서 여러 가지 응용 제품을 생산하는 기업인데요. 중계기, 통신 장비 쪽 기지국에서는 함체, 캐비넷이라고 하는 외형을 좀 만들기 시작을 했고요. 휴대폰 메탈 케이스, ESS 에너지 저장 장치의 케이스, 전기 자동차의 배터리 케이스, 그리고 반도체 장비의 구조물 이런 것들을 경량화 시대에 알루미늄을 조금 더 잘 활용하는 기업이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업황 개선에 있고 그리고 시장을 좀 봤을 때 ESS, 전기자동차 배터리 케이스, 통신 장비 이런 것들을 볼 때에 성장하는 산업에 속해 있는 그러한 매출 구조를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1분기 실적은 살짝 미스가 나왔는데요. 1분기에 만들어 놓을 거 다 만들어 놓고 매출 원재료 다 투입하고 인건비 다 들여서 제조해 놓았는데 물류난으로 인해서 공급이 지연됐다라는 부분이 이제는 2분기에는 오히려 호재로 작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말씀 같이 좀 드리고 싶고요. 통신 장비는 삼성전자가 DC네트워크의 수주 이야기가 있었고요. 앞으로는 에릭슨향 공급 다변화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서진시스템 같은 경우에는 미국향 후지쯔 관련된 공급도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반도체에서는 램 리서치의 화성 사업장의 장비 공급 본격화될 전망이다라는 것까지 보실 때에 이 기업 앞으로 좀 성장할 만한 매력도를 하나하나 갖추고 있구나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경기도 부천에 본사를 가지고 있고요. 국내외 그리고 미국, 중국, 베트남 여러 등지에 다양한 사업장과 공장을 이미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쟁력까지도 갖추고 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저평가 매력도는 결국 글로벌 거점에서 생산을 하고 있기 때문에 생산과 납품에 있어서 우위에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저렴한 인건비까지도 좀 내재하고 있다라는 점들을 볼 때에 기업에 대한 성장 가능성 농후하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한국의 Foxcon이라고 말씀을 좀 드렸는데요. EMS 관련된 전 공정을 내재화했고 여러 가지 기계 장치들을 다 보유하고 있는 기업일 때에 가격 경쟁력까지도 굉장히 있구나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끝으로 저평가 매력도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차트상 저위험 구간에 도달을 했습니다. 그리고 200주선도 일부 이탈을 하고 있는 흐름들이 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새로운 트렌드를 써나갈 수 있는 자리까지 좀 왔다라고 좀 보여집니다. 삼성 전기를 말씀을 드릴 때에도 시끌벅적할 때 들어가는 게 아니라 한창 조정이 나왔을 때 그때 좀 관심을 가져볼 만한 위치가 도달을 했다라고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통신 장비 섹터에서는 제가 어제 말씀드렸던 RFHIC와 그리고 서진시스템 이 두 기업 정도를 꼭 꼽아서 말씀을 드리니까요. 코스닥의 순매수 누적 순위에 있었던 통신 장비 업종이 앞으로도 외국인들이 매수를 확대해 나가는가, 이 부분들 관찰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드리고 싶고요. 여전히 재무적 모멘텀 올해 내년 후년도까지 증가한다라는 점 말씀드리고요. 가격적으로는 매수가 15,000원, 지금 현재가에서 조금 위에서 거래되고 있는데요. 15,000원과 가장 가까울 때 하나하나 모아가셔도 좋겠다라는 말씀, 서진시스템 여기까지 살펴보겠습니다.
네, 오늘의 저평가된 종목은 바로 서진시스템이었습니다. 투자하실 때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계속해서 시장 전략 함께 세워보고 싶으시다면 문자 샵 0988로 허반석 입력하고 보내주시면 함께 하실 수 있는 노란톡 링크 전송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도 MTNW 허반석 어드바이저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내일 더 알찬 소식 준비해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